저는 지금 또 아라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의상이 레트로하구만.
그럼 레트로 감성하지.
맛있죠? 배고프지?
먹으러 가자.
오늘의 메뉴는?
고기 and 생선.
음,
고기 고기하지.
그럼 그럼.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응. 머리 어떻게 해야겠는데?
그, 그, 끈 가져왔어? 빼셔? 어, 이 가방 메고 왔네? 나랑 커플 가방.
자긴 근데 커플처럼 안 메고 왔지.
오늘 약간 카메라를 들고 오느라.
나 우산 가져가려고 이거 들고 왔는데.
어! 주말에 내가 직접 갖다 줄게.
어.
왜 reminder 안 해줬어?
됐어. 아니 당연히 챙겨올 줄 알았지. 어제 얘기했어요. 어? 어제 얘기했다. 그래서 오늘 보자.
근데 우리는 여기가 맛집인 줄 모르고서 그냥 지나쳤지.
아니야, 사람 맨날 많아가지고 한번 오자고 했었잖아.
응. 그 한 번이 오늘인 건데.
응, 날 잡은 거지 뭐.
배가 너무 고파.
저기 사람 더 많을 거 아니야.
장난 아니겠지. 드디어 앉습니다. 이게 약간 숯불 향 때문에 좀 잡내가 없네. 아, 배불러. 소주 두 병에 생태 두 개, 뭐지? 고기 두 개, 근데 육만 사천 원.
응. 응.
그게 싼 가격은 아니야.
그치, 서울 가격이지.
인천이 그래도 나은 것 같아.
그럼 지금 인천 가?
인천이. 인천? 난 돌아올 때 뭐 타고 오지?
길에서 자야지. 노숙.
벌써부터 여행할 필요는 없지 않냐?
아니, 미리 준비하는 거지.
베트남 가서 굶어 죽을 수도 있는데.
굶어 죽으려고?
아니요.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러니까 말이 그렇다는 거야.
아, 배불러.
그럼 일요일날 내가 간장게장 갖고 링이네로 가면 되겠네?
그래야 일요일 날 와.
간장게장 도사.
간장게장 맛있잖냐.
꽃게 학살자.
간장게장 맛있잖아.
민물, 민물 바닥에 가리지 않는다. 난 입에 들어오면 다 먹겠다.
자기가 그렇잖아. 입고
다 부셔버리겠어.
후리스 입고 한강에서 맥주 한 캔 착. 어머, 이렇게 날씨가 좋을 수가.
모든 게 맥주로 귀결됩니까? 링이?
뭐하지? 날이 좋다 이 말이야. 밖에 있기 나 너무 좋잖냐?
날이 좋으면 맥주, 날이 안 좋으면 이런 날 맥주지.
아니거든.
소주인가?
날이 좋아야 돼, 맥주 먹으려면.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이 날이 좋아서 맥주 먹는 거지. 뭐가 그려?
훌륭해. 링이의 말은 한치도 오차가 없어. 맥주 뭐 먹을래?
다 먹었.
아무거나? 네 개?
네 개 다 못 먹잖냐.
어, 카스 하나? 드셔.
해라요?
아, 빨대 갖고 올게.
응. 그래서 여기 화장실은 어디래? 들어갔어? 여기 그때.
드셔. 짠. 이따가 연락 좀.